차치호 씨!
저기요.
그 뭐야? 행위예술인가?
낮술하셨어요?
냄새나요? 반주로 딱 한 병 했는데.
치호야, 여자는 유머 좋아해, 유머. 아, 재밌는 남자? You kiss?
Yes.
착한 김밥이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 아세요? 김밥 천국. 일양씨! 심장이 막 뛰어요, 막.
심장은 원래 뛰어요.
아니, 그런 게 아니고 그냥. 아, 깜짝이야. 나는 말이야, 내일이 없는 놈이야.
여자가 생겼습니다. 그 여자랑 헤어지게 하면 되겠네요.
달짝지근해.
그 일영 씨 때문에?
아, 나 알 것 같아요.
뭘요?
확실히 알 것 같아요.
뭘 알았어요?
아니, 알 거 없어요.
아, 나.